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1번. 자, 동기발전기 전기자 권선을 단절권으로 하면 우리 고조파 제거합니다. 그래서 파형을 개선하게 되죠. 그래서 이중분단 4개 쓴다고 했습니다. 이중분단. 그죠? 이중분단. 자, 접지 전극으로 철골 또는 금속재네요. 수도관로는 우리 3옴이었는데 우리 철골 또는 금속재를 전기저항값이 얼마 이하로 유지돼야 됩니까? 그래서 접지극으로 사용할 수 있냐라고 했으니까 얘는 2옴. 그죠? 두 글자라서 2옴. 그죠? 금속재. 자, 33번은요. 델타 결선 전에서 선전류가 40A입니다. 델타니까 전류가 서로 선전류와 상전류가 서로 변화가 있게 되죠. 델타는. 그래서 선간전압은 의미 없고요. 상전류 얼마입니까? 그래서 선전류가 루트 3 상전류. 여기서 뭘 물었어요? 우리 상전류를 물었네요. 그럼 선전류를 뭘로 하는데 얘를 루트 3으로 나누어주면 되는 거죠. 선전류가 40A네요. 40을 루트 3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약 2.3 정도 되겠네요. 계산해 보면. 자, S형 슬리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S형 슬리브 제가 그림으로 또 표현해 드린 적이 있죠. 전선 끝이 슬리브 밖으로 나와야죠. 그죠? 나와야지 충분히 접속이 되고 혹여나 빠지지 않아야 되니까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자, 계자 자석을 전기자 표면에 널리 분포시키는 여부는 우리 자극편이라고 하죠. 자극편, 자극편, 자극편. 계자의 맨 끝에 겉에 붙여있는 부분을 자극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선형 소자가 아닌 것은 R, L, C 제외한 진공관이 되겠죠. 선형 소자 아닌 것은. 자, 부월치 계전기 설치 위치 4번. 네, 그냥 건너뛰려다 확 지워버리고 다 뚫어버리려다 말았습니다. 아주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거 틀리면 저 아주 속이 상할 거예요. 틀리지 마세요, 절대. 틀릴 수도 없겠네요. 그죠? 너무 많이 나오니까. 변압기 본체와 콘서베이터 사이고요. 자, 조명기구를 전주에 부착할 때 돌출되는 1m 이상, 1m 이상 돌출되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전개된 장소 또는 점검할 수 있는 은폐된 장소에 사람이 접속할 우려가 없도록 경질 비닐 전선관을 시설하는데 관의 최소 두께를 구하라고 했네요. 이 최소 두께는 얼마가 돼요? 1.2, 그죠? 1.2mm 이상이어야 됩니다. 자, 니켈의 원자가는 이 원자량은 58.7입니다. 자, 화학당량 구하랬네요. 이 화학당량은 뭐예요? 아, 화학당량이 원자가분의 원자량이죠.
이게 화학 당량이죠. 그쵸? 얘가 얼마입니까? 그러면 뭐? 아, 2분의, 그죠? 원자가 1 했으니까 58.7 나누면 29.35 나오겠죠. 자, 어떤 도체에 10V의 전위를 주었을 때 1쿨롱의 전하가 축적되었습니다. 정전 용량은 얼마입니까? 아, V는 10이고요. 그리고 Q는 얼마입니까? Q는 아이고 1쿨롱이네요. 그 다음에 F였네요? 그럼 뭐예요? Q, C, 봉 해갖고 이거 구하라는 얘기네요. 그죠? 정전 용량 구하라고 했네요. 그럼 QC봉이네요. 아, Q는 CV네. 그럼 얼마이다? 아, Q는 CV예요. QC봉. 그래서 C가 이거 구하랬잖아요. 그럼 Q를 V로 나누면 되네요. 아, Q를 V로 나눌 거네요. 아, 그러면 얘가 얼마야? 1이고요. V로 나눌 거니까 C는 10분의 1, 0.1 나오겠죠. 자, 42번입니다. 저항을 직렬로 접속할 때 합성 컨덕턴스를 구하랬네. 컨덕턴스, 합성 컨덕턴스. 그죠? 어드미턴스의 실수 부분. 자, 전체 5옴. 그럼 R은 얼마요? 아, 5옴. 그러면 몇 모냐고 물었죠. 역수죠. 역수. 따라서 아, 합성 컨덕턴스는 그러면 아이고야, R분의 1 얘기하는 거네요. R분의 1이 5분의 1이네요. 0.2모 나오겠죠. 0.2. 자, 43번 부하용량 10kVA 초과일 때. 아이고, 학교 사무실 은행에서 이게 초과가 아니고 10kVA 이하면 간선의 수용률은 100%였는데 10kVA 초과일 때는 잠을 잘 수 있는 곳은 50%, 잠을 잘 수 없는 곳은 70%였습니다. 같이 기억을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1차 건수 6,000이네요. 2차 건수 200입니다. 건수비는 2차분의 1차. 따라서 200분의 6,000. 그러니까 얼마? 30 나오겠죠. 30. 자, 직류전동기 회전수는 자속에 감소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속이 감소하면 어떻게 된다? 감소하면 회전수는, 자속이 감소하면 증가합니다. 증가합니다. 벨트를 걸고 운전하면 안 된다 했어요. 왜 안 될까요? 벨트가 벗겨지잖아요? 그럼 뭐 미친 듯이 도는 거죠. 그럼 난리 나요. 그죠? 그래서 벨트가 벗겨지면 위험 속도에 다다르기 때문에 벨트를 걸고 운전해선 안 됩니다. 자, 자기장의 크기를 나타내는 건 암페어 턴 per 미터죠. 이거는 뭐 기호니까 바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수전 설비의 저압 배선반은, 그죠? 배전반 앞에서 계측기를 판독하기 위해서 앞면과 최소 몇 미터 이상을 유지해야 됩니까? 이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1.5m죠. 이거 1.5m 이상을 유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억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예, 잘 나오진 않았지만 혹시나 모르죠. 랜덤이기 때문에.
자, 변압기 철심을 성층을 하는 이유는, 성층한 데는 잘게 잘라서 붙이는 이유는 뭐야? 빙글빙글 도는 것을 잘라놔서 칸을 나눴죠. 그래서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도는 거를 막기 위해서, 와류손 또는 맴돌이 전류손을 줄이기 위해서. 자, 200V와 10kW네요. 삼상 유도전동기 전부하 전류는 약 몇입니까? 효율과 역률은 각각 85%입니다. 그럼 효율 공식으로 따져봐요. 우리 입력분의 출력이잖아요. 그죠? 자, 효율의 입력분의 출력인데요. 일단 입력은, 출력은 뭐예요? 10kW가 출력이죠. 그죠? 10kW니까, 10의 세제곱. 입력은 3상이죠. 3상이니까 루트 3 V I 코사인 세타. 자, 한 번 더 갈게요. 그러면 10 곱하기 10의 세제곱은 뭐 루트 3이고요. 몇 볼트? 200볼트고요. 뭘 구하시오? 아, 전류를 모르네요. I를 모르네요. 근데 코사인 세타 얼마라 했어요? 역률, 효율 각각 85%니까 0.85로 갈 겁니다. 자, 효율도 얼마? 0.85로 가겠죠. 그럼 나 뭘 구할 거야? I를 구할 거예요. I를 구하는데 제가 1분의기 때문에 왔다 갔다 대각선, 그죠? 이 대각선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I만 보낼 거고요. 0.85 밑으로 보낼게요. 그래서 I만 보낼 거예요. 그럼 I는, 그죠? I만 보낼 거니까. 그죠? I만 보낼 거니까 위에는 그대로 10 곱하기 10의 세제곱 됐고요. 여기는 루트 3 곱하기 200. 그럼 I는 사라졌네요. 그 다음에 얘 0.8이고요. 85. 뭐 얘도 내려오게 되니까 곱하기 0.85. 자, 계산기여 등장하라! 그래서 계산기로 계산을 딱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약 몇 암페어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잘 계산해 주시면 약 40암페어라고 하네요. 40암페어. 자, 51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로우덕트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에서 절연전선은 연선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굵기는 몇 스퀘어 이하입니까? 10 스퀘어죠. 10 스퀘어. 알루미늄 얘기 나와 있으면 몇 스퀘어? 16 스퀘어. 알루미늄 얘기 없으면 10 스퀘어 이하면 되겠네요. 자, 52번입니다. 권선수 1인 코일과 쇄교하여 1초간의 일정한 비율로 감소하여 1초간에 그러면 시간 변화량이네요. 감소하여 0으로 됩니다. 뭐가 자속이 0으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속. 그럼 자속의 변화율이 얼마에 됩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우리 델타 T분의 델타 파이 그리고 N 기억나시나요? 그죠? 아, 자, 근데 1V라 그랬죠. 여기서 그럼 이거 한번 볼게요. 1V네요. 아, 1은 그럼 얼마야? 권선수가 1. 델타 T란 얘기는 얼마? 1초간이네요. 1초간. 그럼 역시 1. 그죠? 1초간 1. 아, 권선수 1. 그 다음에 유기기전력 1. 자속은 0으로 된답니다. 그럼 요놈이니까 요놈 뭐야? 자속의 변화량. 얘가 얼마야 돼? 얘도 1이어야 되네? 1이란 얘기는 감소하여 0으로 된다 했으니까 얼마야 돼? 1이어야겠네요. 변화량은. 그쵸? 변화량은 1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속 외번은 1이겠네요. 자, 비례추위와 관계 있는 전동기. 비례추위와 관계 우리 삼상권선형 유도 전동기가 비례추위와 관계가 있죠. 자, 54번 보겠습니다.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 저압 옥내배선 공사 시 공사 방법을 짝지어 그신 것은, 아이고, 보기 봤더니 뭐가 떠올려요? 우리 집엔 뭐가 없어? 금송아지도 없고 금두꺼비도 없고, 하지만 금개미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금, 개, 미. 그래서 2번이 되겠네요. 뭐 이렇게라도 외우는 거죠, 뭐. 그죠? 인생 뭐. 그죠? 자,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 금지할 장소는 또 이제 목이 좀 아픈데. 중접접, 중접접. 아, 목이 좀 아픈데요. 중접접, 중접접, 중접접을 제외한 4번이 답이겠네요. 그죠? 금지해야 한 장소로 틀린 것은. 그죠? 접지단자가 있는 방수형 콘센트를 옥실레이션하면 몇 80cm 이상이겠네요. 80cm 이상. 그죠? 물 튀기면 안 되니까. 80cm 이상. 자, 1마이크로페르에서 콘덴서에 100V 전압을 갈 때 충전 전하량은 몇? 아, 그러면 저도 Q. 그죠? Q가 얼마야? 이거 묻고 있네요. C는 얼마야? 아, 1마이크로 페럿이네요. 그 다음에 V는 얼마야? 100이네요. 전화, QC봉이네요. QC봉. 그래서 Q를 물었으니까 C가 얼마야? 아, 10의 마이너스 6제곱. 얘는 10의 제곱. 따라 10의 마이너스 4제곱. 그래서 어디 있어? 4번 보기에 있겠네요. 자, 전등 한 개를 2개소에 전멸하고자 할 때 3로 스위치는 최소 몇 개? 3로 스위치는 뭐 전등 한 개를 3개소든 4개소든 5개소든 마찬가지 무조건 3로 스위치는 2개가 필요하게 됩니다. 2개가. 2개가 필요하게 되고요. 배선용 차단기, 그죠? MCCB. 이놈의 심벌은 2번 B였죠. MCCB B. 자, 유도 전동기의 원선도를 구하는데 필요하지 않은 건 우리 슬립 설정은 원선도 구하는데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슬립 설정은 원선도 구하는데 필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도 저희 금방. 자, 회차가 거듭될수록 시간은 조금씩 단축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의 실력도 향상되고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마지막 17년도에 5회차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